준비물을 알아볼까요? 컴퓨터와 학습지를 준비하세요. 작업 표시줄 검색창에서 그림판을 검색하고 그림판 프로그램을 켭니다. 화면 상단 파일, 속성을 클릭하여 너비, 높이를 1080픽셀로 변경해줍니다. 도형을 이용하여 케이크의 시트 부분을 그려봅시다. 먼저 도형에서 직사각형 모양을 선택하고 원하는 윤곽선 스타일, 두께 크기, 색상을 선택합니다. 마우스를 드래그하여 원하는 크기로 도형을 그려줍니다. 도형을 클릭 후 드래그하여 화면 가운데로 도형의 위치를 이동시켜줍니다. 위와 같은 방법으로 케이크의 크림 부분을 직사각형 가운데에 그려줍니다. 이번에는 삼각형, 둥근 사각형 모양을 선택하여 케이크의 윗부분과 그릇을 그려줍니다. 도형 주위의 점들을 이용하여 삼각형의 크기를 아래 사각형에 맞추어 변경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타원 모양을 선택하여 케이크 위에 올라갈 체리를 그려줍니다. 이제 도형을 색칠해봅시다. 화면 상단, 도구 색 채우기를 클릭하고 원하는 색을 선택합니다. 색 편집을 클릭하여 기본색 이외의 색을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색을 선택한 후 원하는 부분을 클릭하면 도형이 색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 도형을 그릴 때 원하는 채우기 스타일을 선택하여 단색이 아닌 스타일로 색칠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브러쉬를 이용하여 케이크 위에 올라갈 크림과 체리의 꼭지를 그려봅시다. 화면 상단의 브러쉬를 클릭한 후 원하는 브러쉬 스타일과 두께, 색을 선택합니다. 선택된 브러쉬를 이용해 마우스를 클릭, 드래그하여 그림을 그려줍니다. 체리 꼭지도 마찬가지로 어울리는 브러쉬, 두께, 색을 선택하여 그려줍니다. 텍스트를 입력하고 싶다면 도구의 텍스트를 클릭하여 원하는 글씨를 써넣을 수 있습니다. 화면 상단의 이미지, 선택, 사각으로 선택을 클릭하고 원하는 그림 영역을 드래그하여 그림의 위치, 크기를 변경합니다. 클립보드, 복사 붙여넣기를 클릭하여 그림을 여러 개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림을 저장해 봅시다. 그림이 완성되었다면 파일, 저장을 클릭하고 저장하고 싶은 위치를 선택합니다. 파일 이름을 작성하고 저장을 클릭합니다. 저장한 이미지 파일을 선생님과 약속한 장소에 업로드하여 친구들과 공유합니다. 우리 모두 그림판으로 원하는 그림을 그려봅시다.